요즘 게이밍 노트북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레노버의 간판 노트북이죠. 2024 LOQ 15ARP9 라이젠 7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레노버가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를 하실 겁니다. 지금 30% 세일을 하고 있거든요. 레노버가 가성비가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36만 9천원입니다. 하지만 지금 쿠팡 즉시 할인을 18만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와우 회원이신 분은 22만원의 쿠폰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든 할인을 다 적용하면 96만 9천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136만 9천원의 제품을 96만 9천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남들 모르게 40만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다니 이거 완전 꿀 정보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CPU입니다. CPU는 컴퓨터의 중앙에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중앙처리 장치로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라이젠7은 고사양 게임, 영상 편집, 멀티태스킹까지 끊임없이 처리를 해줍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램입니다. 램은 노트북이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과 처리 속도를 결정하는 요소로서 쉽게 말해 멀티태스킹 능력입니다. 4GB는 문서 편집, 동영상 시청 등 간단한 작업에 적합하고 8GB는 대부분 노트북의 기본값으로서 간단한 사진 및 동영상 편집이 가능합니다. 16GB는 동영상 편집 및 게임 등 웬만한 작업이 전부 수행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외장 그래픽입니다. 그래픽카드 RTX 4060 탑재로 일반적인 작업부터 무거운 작업까지 모든 걸 가능하게 해줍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레노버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레노버 노트북은 얼마나 가성비가 좋을까요? 라이젠 7을 탑재해 강력한 멀티태스킹 기능을 보여줍니다. 디스플레이는 FHD 초고해상도로 144Hz 주사율을 보여줍니다. 높은 주사율 덕에 더욱 선명하고 밝은 디스플레이를 자랑하죠. 또한 눈이 가장 편안한 39.6cm나 되는 대화면이기 때문에 게임이나 다양한 작업을 하실 때 쾌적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리튬 이온 60A 대용량 배터리로 강력한 성능으로 오랜 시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엔비디아 4060 그래픽 카드를 장착해서 그래픽 작업부터 영상 편집, 실감나는 게임까지 가능한 강력한 성능을 제공해줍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열분배 기술이 뛰어난 히트 파이프 기술이 사용되었으며 고성능 듀얼 팬이 내장되었습니다. 슬림한 바디이지만 부족함 없는 다양한 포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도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에 여기까지. 레노버 LOQ 라이젠 7은 그냥 노트북이 아니라 여러분의 작업과 라이프 스타일을 스마트하게 지원할 도구입니다. 이 정도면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게다가 지금 역대급 할인 찬스까지, 이건 망설일 필요가 없죠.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레노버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30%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할인 상황을 확인해보세요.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요. 할인폭이 변동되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이 궁금하시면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